여러분, 당뇨 환자가 과일 하나 잘못 먹었다가 응급실에 실려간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과일은 건강에 좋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과일을 드시고 계십니다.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 다섯 가지와 절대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당뇨를 앓고 계시거나 가족 중에 당뇨 환자가 계신가요? 그렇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아니라면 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당뇨 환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보카도가 당뇨 환자의 혈당을 오히려 안정시킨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과일로 생각하지 않거나 지방이 많아서 피해야 한다고 믿으십니다. 평생 우리는 지방은 무조건 나쁘다고 들어왔죠. 그런데 말입니다. 모든 지방이 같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한다는 겁니다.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들을 보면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당 흡수 속도를 늦춰서 혈당 급상승을 막는다고 합니다. 마치 댐이 물을 천천히 흘려보내듯이 아보카도가 당의 흡수를 조절하는 거죠. 제가 알게 된 서울의 육십삼 세 김모님 사례를 보면 십오 년간 당뇨를 앓아오신 분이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늘 백오십 밀리그램 퍼 십 데시 룰을 넘었는데 매일 아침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기 시작한 후 삼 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백이십 밀리그램 퍼 십 데시 룰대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보카도를 무제한으로 먹으라는 건 아닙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먹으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토스트에 발라 드세요. 두 번째로 베리류 과일이 당뇨 환자의 구세주라는 걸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과일은 당분이 많으니 당뇨 환자는 피해야 한다고요. 그런데 잘못된 선택을 하면 정말 위험하지만 올바른 과일을 선택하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한다는 겁니다. 최근 당뇨병 연구들을 보면 베리류의 폴리페놀 성분이 혈당 조절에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마치 자동차의 연료 조절 장치처럼 우리 몸의 당 대사를 효율적으로 만드는 거죠. 부산의 오십팔 세 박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오 퍼센트로 높았던 분이었습니다. 매일 점심 후 블루베리 한 줌을 드시기 시작한 후 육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육 점 팔 퍼센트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도 놀랄 정도였다고 하네요. 완전히 과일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베리류는 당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하루 한 컵 정도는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단, 신선한 베리를 그대로 드시는 게 좋고 잼이나 주스로 만들면 당 함량이 급격히 올라가니 피하세요. 세 번째로 사과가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과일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사과는 달아서 당뇨 환자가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평생 우리는 단맛이 나는 건 다 혈당을 올린다고 들어왔죠. 그런데 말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이 펙틴이 장에서 당의 흡수를 늦추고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낮춘다는 겁니다. 의학 연구 자료들을 보면 사과의 폴리페놀 성분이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마치 교통 신호등이 차량 흐름을 조절하듯이 사과가 혈당 상승 속도를 조절하는 거죠. 대구의 오십일 세 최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당뇨 진단을 받고 과일을 완전히 끊었다가 오히려 변비와 영양 불균형으로 고생하셨대요. 그런데 하루에 작은 사과 한 개씩 껍질째 드시기 시작한 후 혈당도 안정되고 장 건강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사과를 무제한으로 먹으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중간 크기 사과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 반드시 껍질째 드세요. 껍질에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키위가 당뇨 환자의 혈당 관리에 탁월하다는 걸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늘 키위는 신맛이 강해서 당분이 적을 거라고 막연히 생각합니다. 그런데 잘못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키위에는 이노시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인슐린 신호 전달을 개선한다는 겁니다. 최근 당뇨병 연구들을 보면 키위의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마치 자물쇠와 열쇠가 딱 맞아떨어지듯이 키위의 성분들이 인슐린 작용을 돕는 거죠. 광주의 사십칠 세 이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식후 혈당이 늘 이백 밀리그램 퍼 십 데시벨을 넘는 게 고민이었대요.
매일 저녁 식사 후 골드 키위 한 개를 드시기 시작한 후 식후 이 시간 혈당이 평균 삼십 밀리그램 퍼 십 데시벨 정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완전히 디저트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키위는 당지수가 낮은 편이라 하루 일에서 이 개 정도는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골드 키위가 그린 키위보다 당도가 약간 높지만 비타민씨 함량이 더 풍부하니 번갈아 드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자몽이 당뇨약의 효과를 높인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자몽은 쓰고 시어서 몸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평생 우리는 쓴맛 나는 음식은 건강에 좋다고 들어왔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자몽에 들어있는 나린진이라는 성분이 간에서 약물 대사 효소를 억제한다는 겁니다. 의학 연구 자료들을 보면 자몽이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지만 동시에 당뇨약의 혈중 농도를 높여서 저혈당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인천의 육십이 세 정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혈당 관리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자몽 한 개를 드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면서 쓰러질 뻔했다고 합니다. 응급실에서 측정한 혈당이 사십오 밀리그램 퍼 십 데시룰로 심각한 저혈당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몽 자체는 당지수가 낮아서 당뇨 환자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세요. 특히 메트포르민, 설폰요소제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제 당뇨 환자가 절대 피해야 할 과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박이 당뇨 환자의 혈당을 폭탄처럼 터뜨린다는 걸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수박은 수분이 많고 시원해서 여름철 건강에 좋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수박은 물이 대부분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수박의 당지수가 무려 칠십이나 된다는 겁니다. 이건 흰쌀밥의 당지수 칠십삼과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 최근 당뇨병 연구들을 보면 수박에 들어있는 과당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특히 공복에 먹으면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엑셀러레이터를 끝까지 밟는 것처럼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는 거죠. 제가 알게 된 대전의 오십육 세 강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여름날 더워서 수박 반통을 드셨다고 합니다. 평소 잘 조절되던 혈당이 그날 저녁 측정했을 때 이백팔십 밀리그램 퍼 디벨까지 치솟았고 며칠간 혈당 조절이 안 되어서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수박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한 번에 작은 조각 일에서 이 개 약 백 그램 정도만 드시고 반드시 식사 후에 드세요. 절대로 공복에 수박만 먹지 마시고 견과류나 치즈 같은 단백질 식품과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나나가 당뇨 환자에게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바나나는 영양가가 높고 포만감을 주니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평생 우리는 바나나는 운동선수들도 먹는 건강 과일이라고 들어왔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나나의 숙성 정도에 따라 당 함량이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잘 익은 바나나일수록 저항성 전분이 단순당으로 변하면서 당지수가 급격히 올라간다는 겁니다. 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노란색의 갈색 반점이 있는 바나나의 당지수는 육십이로 매우 높다고 합니다. 울산의 사십구 세 윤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아침 식사 대신 바나나 두 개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대요. 점심 식사 전에 측정한 혈당이 늘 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를 넘었고 당화 혈색소도 계속 올라갔습니다. 바나나를 끊은 후에야 혈당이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나나를 식단에서 완전히 없앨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덜 익은 녹색 바나나를 선택하고 한 번에 반 개 이하로 드세요. 그리고 절대 바나나만 단독으로 먹지 마시고 견과류 버터를 발라 먹거나 그리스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을 늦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포도가 당뇨 환자의 췌장을 지치게 만든다는 걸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포도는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포도가 심장 건강에 좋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잘못 먹으면 정말 위험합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포도 한 송이에 들어있는 과당과 포도당이 혈당을 급격히 올린다는 겁니다. 최근 당뇨병 연구들을 보면 포도의 당지수는 오십구로 중간 정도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 쉬워서 실제로는 혈당을 크게 올린다고 합니다. 마치 작은 폭탄을 여러 개 터트리는 것처럼 포도알 하나하나가 혈당을 계속 올리는 거죠. 창원의 오십사 세 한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티비 보면서 포도 한 송이를 다 드셨다고 합니다. 두 시간 후 측정한 혈당이 이백오십 밀리그램 퍼 십 데시 룰까지 올라가서 너무 놀라셨대요. 평소 잘 조절되던 혈당이 일주일간 불안정했다고 합니다. 완전히 포기해야 할까요? 포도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한 번에 열 알 이하로 제한하고 식사 후 디저트로만 드세요. 특히 건포도는 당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더욱 위험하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본인의 혈당 조절 상태에 맞춰 조절하세요. 네 번째로 망고가 당뇨 환자에게 시한폭탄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망고는 열대 과일이라 영양가가 높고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평생 우리는 다양한 과일을 먹는 게 좋다고 들어왔죠. 그런데 말입니다. 망고는 당뇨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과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망고 한 개에 들어있는 당분이 무려 사십육 그램이나 되고 당 지수도 오십일로 높은 편이라는 겁니다. 의학 연구 자료들을 보면 망고의 과당이 간에 부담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제주의 육십 세 오모님 사례를 보면 개인정보로 이름은 감췄음을 알려드립니다만 망고 한 개를 후식으로 드셨다가 식후 혈당이 삼백 밀리그램 퍼 십일 리터를 넘어서 응급실을 방문하셨다고 합니다. 의료진도 망고 한 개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 몰랐다고 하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망고를 식단에서 완전히 없앨 필요는 없지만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 드시고 싶다면 작은 조각 이에서 삼 개 정도만, 그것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혈당을 측정해서 본인의 몸 반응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당뇨 환자를 위한 과일 섭취 실천 가이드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반드시 식사 후에 드세요. 최근 당뇨병 연구들을 보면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만 식사 후에 먹으면 다른 음식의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당 흡수를 늦춘다고 합니다. 마치 완충제가 충격을 흡수하듯이 식사가 과일의 당분 흡수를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 특히 식사 시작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과일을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가 이상적이고 저녁 식사 후는 가급적 피하세요. 밤에는 신체 활동이 줄어들어 당이 더 쌓이기 쉽거든요. 두 번째, 과일과 함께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의학 연구 자료들을 보면 과일만 단독으로 먹을 때보다 견과류, 치즈, 그리스 요거트 같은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를 드실 때 아몬드 한 줌을 함께 드시거나 베리류를 먹을 때 무가당 요거트와 섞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본인만의 혈당 반응 일지를 작성하세요. 같은 과일을 먹어도 사람마다 혈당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최근 개인 맞춤 의학 연구들을 보면 동일한 음식에 대한 혈당 반응이 개인차가 크다고 합니다. 따라서 과일을 드신 후 두 시간 뒤에 혈당을 측정하고 기록해 보세요. 어떤 과일이 본인에게 맞는지, 어느 정도 양이 적당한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담당 의사 선생님과 공유하시면 더욱 정확한 식단 관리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 주스는 절대 피하세요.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파괴되고 당분만 농축됩니다. 의학 연구들을 보면 같은 양의 과일을 그대로 먹을 때와 주스로 마실 때 혈당 반응이 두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또한 말린 과일도 피하세요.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농축되어 생과일보다 삼에서 사 배 높은 당 함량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과일 통조림도 주의하세요.
시럽에 담긴 통조림 과일은 당분이 추가되어 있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꼭 통조림을 드셔야 한다면 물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시고 그마저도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과일 섭취를 시작하거나 변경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시거나 혈당 강하제를 여러 종류 복용 중이시라면 더욱 중요합니다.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과일의 당분과 약물이 상호작용하여 예상치 못한 저혈당이나 고혈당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또한 신장 질환이나 고칼륨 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 키위, 멜론 같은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여러분, 오늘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 다섯 가지와 피해야 할 과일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아보카도, 베리류, 사과, 키위, 자몽은 적절히 드시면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고 수박, 바나나, 포도, 망고는 가급적 피하거나 아주 소량만 드시는 게 좋다는 걸 기억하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균형과 절제, 그리고 자기 관찰입니다. 과일은 분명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을 제공합니다. 완전히 끊는 것보다는 똑똑하게 선택하고 적절히 조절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과일 섭취 시간을 조절하고 양을 제한하고 본인의 혈당 반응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어떤 과일을 드실 때 혈당이 가장 안정적이었나요? 또 어떤 과일을 조심하게 되셨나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이 다른 당뇨 환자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당뇨 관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